안녕하세요. 국내 넘버원 주식담보 P2P 금융기업 korea funding입니다. P2P 금융이란 무엇이며 왜 혁신일까요? P2P 금융은 기존의 은행이 대주가 되어 기업과 개인에게 대출을 해주던 구조에서 이제는 개인이 은행과 같은 대주의 지위가 되어 기업과 개인에게 대출을 해줄 수 있게 된 구조를 말합니다. 그래서 P2P 금융은 단순히 온라인상 대부업이 아니라 기관 중심에서 개인 중심으로 유동성 공급의 구조가 바뀌는 혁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P2P 금융을 통해 개인도 이제는 만년 차주가 아니라 대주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단 P2P 금융 혁신을 위해선 플랫폼 업체의 안전한 리스크 관리가 중요합니다. 개인은 은행처럼 담보물 평가와 채권 회수 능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플랫폼 업체인 P2P 금융업체의 취급 담보물 선정, 담보물 평가와 채권 회수 능력이 중요합니다. 담보 여력이 남아있는 부동산 담보대출 상품은 후순위여도 비교적 안정적이지만 개인신용담보대출은 담보력에 대한 부실 리스크가 높습니다. 결국 취급 담보물과 업체의 평가, 회수 능력에 따라 리스크가 달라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리스크 관리만 어느 정도 가능해진다면 P2P 금융은 저금리 시대 투자의 확실한 대안의 한 축으로 자리잡게 될 것입니다. P2P 금융은 업체의 관리 능력이 중요하기 때문에 투자하기 전에 업체를 선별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절대적인 기준은 아니지만 다음의 기준을 가이드 삼아 선별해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협회 가입 여부, 업력 3년 이상, 누적 대출액 2천억 이상, 연체율 낮고 전년 대비 성장률이 높으면서 담보 상품이 구조적으로 안전한지 등을 확인하는 것이 좋은데요. 이 기준에 접목해보면 현재 누적 대출액 기준 국내 P2P 금융 탑10 업체 중 대략 6개사 정도가 부합한 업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나라 P2P 금융은 금감원의 가이드라인을 거쳐 지난 10월 세계 최초로 온라인 투자 연계 금융업법이라는 법제화가 마련되었고 내년 8월부터 본격적으로 시행되어 시장이 개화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P2P 금융법의 주요 내용은 투자자 보호와 업체 내부 규정 강화, 규제 완화를 통한 시장의 성장입니다. 그동안 P2P 금융은 P2P 대출 가이드라인이 있었지만 법적 강제력이 없다 보니 지키지 않는 업체들도 많았고 피해자가 발생돼도 법적 소송 외에는 달리 방법이 없었습니다. 금융당국의 관리 사각지대에 놓여 있었기 때문인데요. P2P 금융법이 시행된 이후에는 규정을 준수한 업체만 영업을 할 수 있기에 검증된 상위업체 중심으로 재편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규정 강화와 더불어 규제 완화의 기회도 제시될 예정이어서 전문 분야를 가진 업체의 성장이 주목됩니다. korea funding은 1997년 PC통신에서부터 비상장 주식 투자 정보 및 온라인 플랫폼을 개발한 국내 최초 비상장 주식 컨텐츠 전문기업입니다. 기존 금융권에서 유동화가 어려웠던 비상장 주식을 P2P 금융에 적용하여 누적 대출 2,500억 원 이상의 유동성을 비상장 주식 시장에 공급하며 독보적인 P2P 금융 기업으로 성장해가고 있습니다. korea funding은 비상장 주식을 담보로 한 P2P 금융 관련 특허를 통해 진입 장벽을 확보하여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비상장 주식의 대출, 중개, 투자와 관련된 특허를 40여 건 이상 출원하였고 핵심 기술 3가지 외 16개 특허 등록을 마쳤습니다. korea funding은 안전하고 독보적인 유가증권인 비상장 주식을 담보상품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유가증권 담보대출의 특징은 첫 번째, 선순위이며 추심 과정이 필요 없습니다. 두 번째, 주기적인 모니터링을 통해 평가액 하락 시 유지증거금 요청 및 반대매매를 통한 자금 확보가 가능합니다. 대출 진행 프로세스를 보면 1번, 대출 진행 시 담보 주식은 korea funding 계좌로 입고하여 담보물을 확보합니다. 2번, 담보된 주식은 외부 평가 기관 및 내부 기준에 의하여 가치평가를 진행합니다. 3번, 담보된 주식 가치의 30에서 60% 비율로 대출이 진행됩니다. 4번, 투자자 예치금은 제3자 예치금 관리 시스템 경남은행을 통해 보호가 됩니다. 이를 기반으로 korea funding은 2016년부터 2019년까지 연평균 96.5%의 성장률을 보이고 있는데요. 중요한 것은 P2P 법제화를 기점으로 본격적인 성장이 이제부터 시작될 것이라는 점입니다. korea funding은 지금까지 외부 자금 조달 없이 성장해왔기에 마케팅에 힘을 쏟지 않았습니다. 타 P2P 업체 대비 회원수가 10분의 1 규모로 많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누적 대출액 2,600억 원을 달성한 것은 매니아 투자자들이 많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비상장 주식을 몰라서 또는 위험하다고 생각해서 한 번도 안 한 분은 있지만 한 번 하신 분은 계속 재투자하시고 인당 투자 금액 또한 높이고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인식 개선, 마케팅을 시작하면 대출자와 투자자 모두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며 최소 10만 회원 달성은 충분히 가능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비상장 주식 담보대출 시장 규모는 약 2.8조 원으로 예상되지만 현재 비상장 주식 담보대출을 진행해주는 금융기관은 없습니다. 일부 대부업체에서 소수의 종목에 한해 담보대출이 가능하지만 이 시장에 가장 적합한 대출은 P2P 금융입니다. 현재 korea funding의 대출 잔액은 400억 원으로 2.8조 원 대비 1.4%에 불과하며 적극적인 시장 공략을 통해 향후 10에서 15% 선까지 끌어올릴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korea funding의 사업 확장 전략은 핀테크 종합 플랫폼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첫 번째는 기존의 독보적이고 안정적인 비상장 주식 담보대출 시장 점유율을 확대하는 데 주력하려고 합니다.
P2P 금융 법제화에 발맞춰 본격적인 인식 개선 마케팅, 브랜딩 작업과 다양한 거래 플랫폼에 홍보를 하려고 합니다. 두 번째는 상장 주식을 담보로 한 P2P 금융시장 진출입니다. 상장 주식 담보대출 시장 규모는 기존의 저축은행의 스탁론과 증권사의 예탁증권 담보융자를 포함하여 연 20조 규모의 시장입니다. P2P 금융에 맞게 종목 선정, 적정금리, 대출기간, 로스 컷 비율 등을 조율하면 대주와 차주 모두를 만족할 상품 출시가 가능할 것입니다. 비상장 주식 담보 시장을 공고히 한 다음 상장 주식 담보 상품을 출시하여 시장 규모를 확대해 나가겠습니다. 세 번째는 암호화폐 담보대출 코인 펀딩의 오픈입니다. 이미 개발은 완료되어 언제든지 출시가 가능하지만 시장의 시기를 조율 중에 있습니다. 암호화폐 국내 거래량은 몇 년 사이 많이 줄어들어 현재 연 12조 규모로 추정되지만 앞으로 암호화폐 거래 시장은 더욱 증가할 것으로 예상됨에 따라 korea funding은 암호화폐를 담보로 한 P2P 금융에서도 선점하기 위해 플랫폼 개발과 특허 등록까지 모두 마쳤습니다. 유가증권 외에 아파트 담보대출이나 기업대출과 같은 안정적인 담보상품군을 꾸준히 확대해 나갈 예정입니다. 아파트 담보대출은 후순위여도 LTV를 과도하게 넘어서지만 않는다면 수도권 위주로 안전한 담보대출이 가능합니다. 무엇보다 잠재시장이 크기 때문에 향후 성장 가능성이 가장 높은 시장이기도 합니다. 기업대출도 성장하는 기업의 경우 지분투자의 기회와 제품 유통 협업의 기회가 연계될 수 있는 안전한 담보에 속합니다. 이를 통해 기업의 경영이 개선된 사례가 있습니다. korea funding의 청사진은 분명합니다. 현재에 안주하지 않고 P2P 법제화 이후 준비된 P2P 금융사로 더 크게 성장할 다양한 준비가 되어 있는 회사입니다. 자신 있습니다. 주주분들과 함께 성장하겠습니다. 이번 주식 청약에 많은 관심과 투자 부탁드립니다. 이번 파트에서는 korea funding의 주식에 직접 투자 시 어떠한 기회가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비상장 기업에 직접 투자를 할 때에는 반드시 확인하셔야 할 내용이 있습니다. 첫째로 기업이 일정 규모 이상이 되면 회계 자료를 의무적으로 외부 감사받도록 되어 있고 이 자료는 전자공시 웹사이트를 통해 누구나 조회할 수 있는데요. 비상장 기업의 경우 투명성을 위해서 최소한 외부 감사를 받을 정도의 규모 이상인 기업에만 투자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korea funding은 외부 감사 대상 기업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전자공시 웹사이트에서 재무제표 확인이 가능합니다. 둘째, 투자하기에 앞서서 가장 중요한 점은 현재 투자한 시점보다 기업의 실적이나 산업의 전망이 하락하지 않아야 합니다. 오르지는 않아도 최소한 하락하지는 않아야 투자한 자산 가치가 보장이 되는 것이죠. 또한 아무리 좋은 기업이라 하더라도 비싸게 사면 안 되겠죠. 지금 투자하는 가격이 동종기업 대비 적정한 가격인지 비교는 필수입니다. 셋째, 투자한 회사와 산업의 향후 성장 가능성입니다. 현재 시점보다 하락하지 않고 적정한 가격에 투자한 것까진 좋은데 향후 성장 가능성이 있어야 회사의 성장과 더불어 나의 투자 자산 가치도 오르기 때문입니다. 이 관점에서 korea funding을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korea funding과 P2P 산업이 지금보다 하락할 가능성은 없는가? 저는 세 가지 이유로 P2P 금융과 korea funding의 시장은 지금보다 줄어들지 않을 것이라 보고 있는데요. 첫째, P2P 금융은 내년 8월 법제화가 시작되는 기점이 터닝포인트입니다. 이후 제도권 하에서 규제 강화와 규제 완화를 통해 성장의 토대가 마련될 것이고요. 둘째, P2P 금융은 기존 구조의 틀을 깨고 저금리 시대에 개인에게도 대주가 될 수 있는 기회가 열린 혁신이기 때문에 이 구조에 대한 수요가 커지면 커졌지 줄어들지는 않을 것이라 봅니다. 셋째, korea funding의 주요 상품인 비상장 주식은 유동화가 어렵기 때문에 수요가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고 비상장 주식 시장에 대한 유동성 공급은 시장의 투자 환경을 개선시키는 선순환의 기회이기 때문에 이 역시 시장이 줄어들지 않을 것입니다. P2P 대표 기업들과 korea funding의 기업 가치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업 가치를 평가하는 기준은 다양한데요. 현재 P2P 금융 기업들은 현재 이익 기준보다 앞으로 성장 가치를 더 높게 반영한 기업 가치로 볼 수 있습니다. 비교 기업들은 현재 누적 대출액 기준 1, 2위 업체와 korea funding과 비슷한 규모의 누적 대출액 업체 두 군데를 비교했는데요. 기업 가치는 최근 VC로부터 투자받은 기준을 적용했습니다. 이들과 korea funding을 비교해보면 담보 유형, 누적 대출액, 평균 수익률, 연체율 면에서 결코 뒤처지지 않고 오히려 더 유의미한 결과를 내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향후 시장 전망도 korea funding의 담보 유형이 더 안정적이고 크다고 보여지는데요. 이들과 비교해볼 때 현재 korea funding의 기업 가치도 최소 500억 원 이상은 가능할 것이라고 예상이 되지만 투자자, 즉 주주의 가치를 우선시하겠다는 의지가 있기 때문에 이번 청약에서는 동종기업 대비 유리한 가격인 320억 원, 주당 3,000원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korea funding이 지금보다 성장할 수 있는가에 대한 부분도 점검해 보겠습니다. korea funding은 앞서 설명한 바와 같이 네 가지 성장 포인트를 잡고 있습니다. 첫째, 현재의 주력 시장인 비상장 주식 담보 P2P 금융시장의 점유율 증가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현재 잘 해나가고 있고요. 인식 개선과 마케팅에 더 힘을 쏟을 예정입니다. 둘째, 비상장을 기반으로 상장 주식 담보 P2P 금융에 진출할 예정입니다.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렇게 되면 korea funding의 시장은 더욱 확대될 것입니다. 셋째, 암호화폐 담보 P2P 금융입니다. 이 플랫폼은 이미 개발이 완료되었지만 시장의 상황이 완화되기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암호화폐 시장은 어느 유가증권보다 파급력이나 시장 규모가 더 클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진 시장입니다. 넷째, 유가증권의 아파트 담보와 기업 대출과 같은 안정적인 상품군을 확대해 나갈 예정입니다. 지금도 하나씩 시도해보고 있는데 추후 범위를 확대해 나갈 예정입니다. 이번 청약 자금을 통해 인력 채용과 마케팅을 늘려 단계적으로 회원을 10만까지 늘리는 것을 목표로 잡고 있습니다. 또한 추후 운용사의 펀드 자금 유치해서 P2P 금융을 접목한 운용 수익도 만들어 나갈 예정입니다.
이는 미래의 청사진이 아니라 현재도 가능한 그림들입니다. korea funding은 성장으로 주주분들께 화답해 보이겠습니다. korea funding의 목표는 분명합니다. 이번 주식 청약에서는 올해 누적 대출액 2,600억 기준 기업가치 320억이지만 2022년에는 누적 대출액 1조 원 이상, 기업가치 1,000억 원으로 코스닥 상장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국내 증시에는 아직 P2P 금융기업의 상장 사례가 없지만 런던 증시와 나스닥에는 상장 사례가 많습니다. 내년 법제화가 시행되고 나면 곧 국내 증시에도 P2P 금융기업의 상장 소식이 들려올 것입니다. 이번 청약에 참여하시면 투자 금액에 따라 소득공제 혜택이 있습니다. 소득 구간에 따라 세율이 달라지긴 하겠지만 적지 않은 소득공제 혜택이 주어지는 만큼 이번 5일간 진행되는 korea funding의 주주 참여의 기회를 꼭 잡으셔서 P2P 금융시장과 korea funding의 성장 과실을 함께 누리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